네, 안녕하세요. 이제 법화경 우리 또 오늘 이제 서품, 서품 오늘까지 이제 마무리합니다. 법화경을 보시다가 보면은요, 우리 묘법연화경이죠. 그리고 서품에는 묘광법사가 나오죠. 묘광보살이 나오죠. 일월등명 부처님께서 묘광보살한테 법을 전하죠. 묘광보살이 나중에 이제 문수보살이죠. 그리고 묘음보살과 관세음보살이 나오죠. 묘음보살과 관세음보살이 나오고 이십사 품인가요? 그 다음에 이십칠 품에 가면은 묘장엄왕 본사품이 나오죠. 알롯관묘. 하, 이것만 아시면 인생에 어떤 문제건 다 해결이 되고 어떤 문제건 해결 안 되는 게 없죠. 알롯관묘. 어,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다분히 의식적인 설명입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저를 가리키는데 썼던 것을 제가 저리키, 제가 저를 가리키는데 놓고 썼던 것을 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데 쓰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는 어, 묘라는 것은 배우는 게 아니거든요. 본래 자기의 앎의 기억을 끄집어내는 거예요. 이게 이제 오묘할 묘자인데요. 오묘할 묘자죠. 계집여변, 계집여변에 이제 적을 쏘죠. 어, 여자가 아이를, 여자가 조그만 것을 이렇게 품고 있는 거. 그렇지만 이, 어, 이 여자는, 계집 여자는 그윽할 현자하고도 같이 이렇게 예전에는 썼음을 알 수 있어요. 음, 여자의 이제 가슴을 상징하는 거죠. 가슴을 상징하고 그윽할 현자를 이렇게 예전에 썼거든요. 아주 옛날에. 그러니까 뜻글자라는 게 이제 인간의 의식세계를 형상화시킨 거니까. 그래서 정말로 이 묘는 그윽한 법이기도 해요. 그런데 법화경을 결국은 우리가 이, 이게 알롯 관묘가 뭐냐면요. 내가 누군지 알고 거기다가 놓고 관하면 묘한 일이 생긴다. 알고 놓고 관하면 묘한 일이 생긴다예요. 이 묘한, 묘한 일이라는 거는 뭐냐면 사랑은 주는 것도 아니고 받는 것도 아니잖아요. 주고받음이 동시에 있는 거잖아요. 어머니가 아이를 안을 때는 주고받음이 동시에 일어나는 거잖아요. 이게 여성들만 느낄 수 있죠.
제가 손주를 보다가 허리가 아픈데 저희 아들도 아프고 저희 집사람도 아프고 사위도 아프고 다 아픈데 저희 딸은 아프지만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게 엄마와 자녀와의 관계거든요. 왜 그러냐면 주고받음이 동시에서 일어나니까. 주고받음이 동시에 일어나는 세계를 묘라고 해요. 그러니까 모든 불균형이 균형으로 맞춰지는 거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제가 저를 가리키는 데 썼던 것을 법화 그대로 이제 자기 자신을 가리키는데 쓰시라는 거죠. 왜 그러느냐? 그래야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하는 바가 없이 나의 생각이 어떤 생각이 일어났더라도 내가 누군 줄 알면, 법화경이 무엇을 가리키고자 하는, 하고 하신 말씀인가를 알면 내가 누군지 아는 그 자리에다 탁 놓고 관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묘한 일이 일어나는데 내가 누군지 알지 못하니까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게 소원이건 꿈이건 고민이건 근심이건 뭐를 탁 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알놓관미, 알고 놓고 관하고 그러면 묘한 일은 저절로 생긴다예요. 이게 묘법연화경, 묘광보살, 묘광법사, 묘음보살, 묘장엄왕 본사품. 이게 생각해보면 금강경의 제사 분인 묘행무주분하고도 같은 거예요. 알고지 천이백오십 명 데리고서 밥 빌어 드, 드시러 가셔갖고 가셨다고 오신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보시예요. 먹을 게 없어갖고 아침밥 구하러 갔는데 갔다 와서 수보리 존자가 물어보니까 보시하라 그런다고요. 왜죠? 주고받음이 하나인 세계가 들어갔으니까. 이게 부처님의 가르침이거든요. 야, 이런 거를 지금 공부하고 계신 겁니다. 어마무시한 공부하고 계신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법화경을 읽고, 읽고, 읽으시면서 자꾸 놓게 되시는 거죠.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이해가 안 되네. 이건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놓고 들어가시는 거죠. 이걸 몰라서 그렇게 고생을 했지, 이걸 아시게 되면요, <clears throat> 다 풀려요. 금강경의 이제 서품에 일월 등명 부처님이 나오죠. 그렇죠? 일월 해와 달이 등명 부처님. 금강경의 묘행무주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일월 등명 부처님이 열반하시면서 묘광보살한테 법을 주시고 가시죠. <clears throat> 묘광보살님한테 주고 가시는 거죠.
그래서 금강경 서품을 보면 오늘 한번 쭉 하면서 설명드릴게요. 그러자 이제 미륵보살이 이게 도대체 이게 당최 무슨 일입니까? 라고 이제 당신은 아시니까 이제 라고 물어보니까 문수사리 보살이 대중 가운데서 이 뜻을 거듭하려고 게송으로 답했다. 내가 지금 생각하니 한량없는 과거세에 부처님이 계셨으니 그 이름이 일월등명. 이 부처님 설법하여 무량중생 제도하고 많고 많은 여러 보살 부처지에 들게 했네. 그 부처님 출가 전에 낳은 아들 여덟 왕자 부왕 출가하심 보고 청정수행 따라 닦네. 그 부처님 법설하니 경이름이 무량의라 여러 사람 위하시어 분별하여 설하셨네. 부처님이 경설한 후 법자 위에 올라가서 깊은 삼매 드시오니 삼매 이름 무량의처. 하늘에서 꽃비 오고 하늘북이 절로 흘려 여러 천룡 귀신들이 부처님께 공양하고 일체 모든 불국토는 육종으로 진동하며 부처님은 광명노와 많은 기적 보이셨네. 방광 제가 말씀 다 못 보던 거 주파수를 다 여러 가지 근기가 다른 사람들의 주파수를 육종 진동으로 울리게 하셔서 주파수를 다 맞춰 다 보시게 하신 거죠. 이 광명이 동방으로 일만 팔처 불토 비쳐 일체 중생 나고 죽는 그 업보를 보이시고 많고 많은 불토마다 보배로서 장엄하니 유리빛과 수정빛을 광명 비쳐 보게 되고, 여기 왜 제가 노란색으로 했냐면 그 이제 원래 책에 여기가 좀 오타가 나 있더라고요. 또한 보니 하늘 사람 용과 신과 야차들과 건달바와 긴나라들 부처님께 공양하네. 또한 보니 부처님들 자연으로 성불하사 금빛 같은 그 몸매에 단정하고 미묘하여 맑고 맑은 유리 속에 숨은 모습 나투신 듯 대중 속에 계신 부처 깊은 법을 설하시니 하나하나 불국토에 한량없는 성문대중 부처님의 광명으로 그 대중을 보게 했네. 또한 여러 비구들이 산림 속에 있으면서 정진하여 지킨 계행 밝은 곳을 보호하고 혹은 보니 여러 보살 보시하고 인욕하는 그 숫자가 많고 많아 항하강의 모래 같아 부처님의 광명으로 그 모두를 보게 되네. 방광을 해서 주파수를 다 일치시켜서 보시게 한, 한 거죠. 다시 보니 여러 보살 모든 선정 깊이 들어 몸과 마음 고요하여 깨달음을 구하오며 혹은 보니 여러 보살 정멸한 법 잘 알아서 그 국토에 설법하여 깨달음을 구하시네. 바로 그때 사부대중 일월등명 부처님의 크신 신통하심 보고 그 마음이 모두 기뻐 서로 서로 묻는 말이 이러한 일 무슨 징조. 천인공경 받는 세존 삼매에서 일어나서 묘광보살 칭찬하되 너는 세상 눈이 되어 모든 중생 귀천이 이 법장을 받들어라. 내가 설한 모든 법을 그대만이 능히 알리 부처님이 칭찬하니 묘광보살 기뻐하네. 묘광보살한테 묘법화경을 설하시는 거예요. 여기도 묘법화경 설하시기 육십조겁 지나도록 자리에서 부동하며 설하신 바 미묘법을 묘광보살 법사께서 모두 받아 지니셨네. 묘법화경 설하시니 모든 대중 기뻐하고 그날 바로 천인들과 대중에게 이르시되 모든 법의 참다운 뜻 그대들께 말했으니 나는 이제 오늘 밤에 열반길에 들겠, 들겠노라. 이렇게 일월 등명 부처님께서 묘광보살에게 묘법화경을 설하시게 된 과거의 사연으로 볼 때 지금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이렇게 방광을 하는 걸 봐서는 묘법화경을 설하시려고 그러시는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하시는 거죠. 그대들은 일심으로 정진하고 방일 마라. 부처 출현 어려우니 역겁에나 만나볼까. 부처님의 여러 제자 부처 열반 소식 듣고 부처님의 열반하신 빠르심을 슬퍼하네. 거룩하신 부처님이 무량중생 위로하여 내가 열반하더라도 너희들은 걱정 마라. 여기 덕장보살께서 번뇌 없는 참다운 법 마음 깊이 통달하여 이 다음에 성불하면 그 다음이 정신이라 많은 중생 건지리라. 그러니까 법은 법은 일월등명 부처님께서 묘광보살에게 묘법화경을 설하시고 수기를 덕장보살이라는 분한테 하죠. 그리고 덕장보살이 나중에 정신부처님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과거에 일월등명 시절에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누구에게 수기를 하실지 누구에게 법화경을 전하실지가 나오는 건데 법화경을 독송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전하시는 거죠. 근데 수기가 왜 중요한지는 뭐 우리 법화경 그때 나오면서 말씀드릴게요. 부처님의 열반 모습 섭다한 후 불 꺼지듯 많은 사리 나누어서 무수하게 탑세우고 항하모래 수와 같은 비구들과 비구니들 더욱더욱 정진하여 깨달음을 구하였네. 묘광법사 보살께서 부처님법 잘, 받들, 잘 받들어 팔십소골 긴 세월을 묘법화경 설하시니 일월등명 여덟 왕자 묘광법사 교화받고 무상도에 경고하여 많은 부처 만나 뵙고 부처님께 공양하고 큰 도법을 따로 닦아 따라 닦아 차례대로 성불하여 점차 점차 수기하니, 지금 묘광법사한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차례차례로 성불하면서 수기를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일월등명 부처님 때도 그렇게 법화경을 절하고 수기를 하셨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도 그러려고 그러는 것 같아 라고 문수보살께서 미륵보살에게 말씀해 주시는 과정이 지금 게송에 나오는 거죠. 마지막에 성불하신 부처의 이름 연등부처.
<clears throat> 많은 성자 스승되어 무량중생 제도하네. 묘광보사, 묘광법사 보살에게 한 제자가 있었으니 마음 항상 게으르고 이익에만 탐착하여 이름남을 좋아하고 귀족집만 드나들며 하던 공부 내던지고 깨닫지도 못한지라. 이와 같은 그 이와 같은 인연으로 그 이름은 구명이나, 이름을 구한다라는 거죠. 이게 우리죠, 지금. 그래서 미륵보살하고 우리하고는 여기서는 같은 자기 자신으로 보시면 돼요. 우리가 그랬잖아요. 그냥 뭐 경전은 그냥 뭐 부처님 가르침은 그렇고 이름도 좀 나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고 어디 가면 좀 더 좀 돈이 되나 그러면서 기웃기웃하고 구명이죠. 그러면서도 우리도 복은 닦았죠. 그래서 이제 미륵보살 전생에 구명인데 그도 또한 선업 닦아 많은 부처 만나 뵙고 부처님께 공양하고 큰도법을 따라 닦아 육바라밀 갖추어 저 석가세존 친견하니 희다음에 부처되어 그 이름이 미륵이라. 많은 중생 제도하여 그 숫자가 끝없으리. 우리가 여기서 미륵보살입니다. 미륵보살이 여기서 질문도 많이 하지만 바보 같은 역할도 법화경에 많이 나와요. 우리예요. 저 부처님 열반한 뒤 게으른 자 바로 너요. 묘광법사 누구인고 지금 나의 이 몸일세. 일월등명 부처님의 근본상서 이러할세. 지금 세존 석가모니 묘법화경 설하시리. 지금 광명 옛날 상서 모든 부처 방편이라. 이제 세존 광명노아 참다운 뜻 나투시니 그대들은 바로 알라 일심으로 기다리면 부처님이 법비 내려 구도자를 충족하리. 삼승법을 구하더니 만약 의심묻더라도 부처님은 그 의심을 남김없이 끊으리라. 이게 서품이에요. 자, 그런데 묘음보살하고 관세음보살 품을 읽으실 때 이게 차이가 뭔지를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잘 보시면 묘음은 범음이에요. 묘음은 범음이에요. 한자로 거기 우리가 지금 주로 하고 있는 그 교재에 한자가 있는데, 어, 묘음보살은 형, 묘음보살은 삼매도 어마무시하게 삼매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이, 이거를 설명드릴게요. 묘음보살은 범음이에요. 우리 범어사 할 때 범음. 관세음보살은 해조음이에요. 해조음은 밀물과 썰물이 같이 있어요. 박자와 리듬이 있다고요. 범음은 그게 없어요. 그래서 왜 우리가 범패 아시잖아요. 범패. 그 다음에 스님들 염불 이런 거 하실 때 여기에 어떤 게 나오냐면 범패, 이 악학계범, 꼭 불교에서만 하는 게 아니죠. 우리 조선시대에 범패에 이 범패가 범음이거든요.
이게 헛소리예요. 그 다음에 범패 중에서도 짓소리라고 있어요. 헛소리라는 건 뭐냐면 단음이에요. 짓소리는 짓는 거죠. 복음이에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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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음이 쭉 도, 도, 이렇게 도레미, 이게 짓소리. 도레미 파솔라시도, 이게 짓소리. 헛소리는 도, 헛소리 하나, 하나, 하나란 말이에요. 하나. 짓소리는 밀물과 썰물처럼. 그럼 묘음보살은 뭐냐? 앎의 영역에서 일주문 안에 앎의 영역의 소리예요. 그러니까 법화경은 판단을 판단하지 않고 들어가서 만날 수 있는 세계예요. 참나의 세계라 이 말이에요. 근데 관세음보살은 참나의 세계가 아니라고요. 우리가 반야심경에서도 금강경에서도 관이 아주 중요하잖아요. 관은 참나의 세계가 아니에요. 바르게 인식하는 참된 인식의 세계죠. 일주문 바뀌죠. 인식과 표현, 주고받음, 밀물과 썰물, 높고 낮음이 같이 있는 영역소리, 영역소리예요. 이게 묘음보살과 관세음보살의 차이예요. 그러면 묘법화경은 어떻게 되느냐? 그 사람이 잘났건 못났건, 배웠건 못 배웠건, 나쁜 놈이건 좋은 놈이건, 아주 그냥 악업만 적건 선업, 선업만 적건 과보는 똑같아요. 알고 놓고 관하고 묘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는 거예요. 엄청난 게 묘법연화경입니다. 어, 묘법연화경, 법화삼부경 자유로헌금 동참해 주실 분은 국민은행 오칠팔육삼칠 다시 공일 다시 공공육구이공 사단법인 따밥사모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이제 처, 말씀드린 것처럼 법화경을 이렇게 따져가면서 공부하시라는 게 아니라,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들 각자가 우리 자신들을 가르치는 교재로 쓰고 법화경을 독경하거나 사경하거나 뭘 할 때는 놓고 일단 다 내려놓고 하셔야 돼요. 안다 모르겠다, 이게 뭔 소리인지 안다 모르겠다도 모르는 나도 내려놓고 아는 나도 내려놓고, 우리 안에는 수많은 내가 있잖아요. 돈 벌어야 되는 내가 있고, 착한 내가 있고, 화 잘 내는 내가 있고, 배고파하는 내가 있고, 돈 갖고 싶어하는 내가 있고, 고생하는 내가 있고, 수많은 내가 있잖아요. 탁 내려놓는다고요. 누구한테? 진짜 나한테. 그래서 진짜 나를 아는 게 중요하죠.
알고 놓고 관하면 묘한 일이 생긴다. 알롯관묘. 그런데 부처님께서 이거를 안 가르쳐 주시다가 마지막으로 야, 묘한 일 생기니까 거꾸로 알롯관묘인데 묘한 일 생기니까 알고 놓고 관해. 이거 가르치는 거죠. 그래서 진짜 관, 진관과 정관이라는 얘기가 법화경에 나오는 거죠. 묘를 가르치시는 겁니다. 앎의 세계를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감사합니다.